자, 여호수아, 여호수아서는 한마디로 말하면 가나안 정복기요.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나안 땅에 대하여 정복한 그 기록이다 해서 가나안 정복기라고 할 수 있는데, 자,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용하셨느냐면 여호수아를 사용하셨어. 자, 여호수아 바로 앞에 지도자가 누구지? 여호수아 바로 앞에 모세야, 모세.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겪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까지, 가나안 땅 바로 앞까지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제 인도하여 왔는데, 모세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지난 시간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장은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하는, 강하고 담대하라. 왜냐하면 이 가나안 땅을 지금 가나안 땅에서 살고 있는 원주민들을 정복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함을 이렇게 주시면서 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셔. 자, 그리고 이 장부터 쭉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은, 이 장부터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은 이제부터 이제, 이제부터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한 하나의 준비 작업과 같은 거예요. 어, 요단강을 건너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본격적으로 요, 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이제 할례를 행하고 이런, 이런 행위들을 이제 십이 장까지 진행이 되면서, 그리고 또 이제 가장 먼저 여리고를 무너뜨리지, 요단강 건너고 할례를 행하고 뭘, 어디를 무너뜨려? 여리고를 무너뜨리기 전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거기서 누구의 믿음의 사람을 만나? 라합이라는 믿음의 사람을 만난다 이 말이요. 자, 그래서 여리고를 점령하고 그 다음에 아이성을 무너뜨리는데, 아이성, 자, 여리고성은 하루에 한 번씩 나팔을 불다가 마지막 날 일곱 번째 날은 제사장이 일곱 번의 나팔을 불어. 그렇게 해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서 승, 승리했는데, 자, 이게 첫 번째 전쟁이잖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단 하나도 취하지 마. 사람 싹 다 죽여버려. 자, 하나도, 왜냐면 참 하나님 어떻게 보면 끔찍하고 잔인한 분처럼 인식이 될 수 있는데, 자, 왜냐, 이 사람들은 지옥 갈 사람들이요. 그럼 지옥 갈 사람들은 죽여도 되냐? 자, 지옥 갈 사람들은 지금은 죽이면 안 돼. 왜냐하면 예수의 피로 회개할 기회가 있기 때문에 회개할 기회를 줘야지 죽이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지금 여리고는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이야.
여기 쭉정이가 백 가마 있다고 보자. 쭉정이가 백 가마. 쭉정이가 알곡이 한, 한 가마 있어. 지은이는 뭐 가질래? 쭉정이 백 가마 가질래? 알곡 한 가마 가질래? 어, 알곡 한 가마, 한 가마가 훨씬 낫지. 이와 같이 여리고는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 전혀 하나님 앞에 가치가 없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지옥은 누가 가냐? 하나님 앞에 가치 없는 사람이 지옥 가는 거예요. 누가 가치가 있느냐? 예수로 구원받은 사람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아무렇게나 가치 없이 살지 말고 정말로 예수의 피로 구원받아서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어, 여리고 하나님의 첫 것이기 때문에 싹 다 진멸하라고 했지만 아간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이제 좀 좋게 보이는 것을 이제, 이제 취하여 이제 훔쳐버려서 취했어. 그리고 난 다음에 아무도 하나님만 알지 아무도 몰라. 아간이가 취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도 모르고 그 상태 속에서 삼천 명을 이끌고 아이성을 전쟁을 치르러 가지 별것 아닌 성이니까. 뭐 여리고성도 무너뜨렸는데 아이성이라고 무너뜨려서 그 삼천 명을 이끌고 가서 전쟁을 했지만 아이성이 아이성을 정복해서 아이성에 의해서 이, 사, 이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피 흘렸어. 그 이유가 바로 수많은 사람들이 피 흘렸지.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아간이의 범죄로 인해서. 그래서 그 현장에서 아간이를 골라내서 아간이를 죽인 다음에 아이성과 전쟁을 하니까 승리했잖아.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 이 불법은 아무리 세상에서 승승장구하는 것 같아도 그것은 그 사람은 결국은 실패자가 되고 마는 거야. 자, 그렇게 해서 처음에 자 중부가 있고 남부가 있고 가나안 땅 북부가 있다고 그랬어. 그래서 처음에는 어떤 땅을 정복했어? 중부, 남부, 북부 중에서 처음에는 중부, 북한? 처음에는 여리고가 중부 쪽에 있어. 여리 중부를 점령하고 그 다음에 남부야 북부야? 재현아, 지난 시간에 했잖아 이놈아. 북부? 희윤이는 알겠지. 중부, 중부야 남부야? 희재는 어떻게 쳐다보냐? 어디 쳐다보냐? 중부야 남부야? 북부야? 너 알고 얘기하는 거야? 찍은 거야? 모르고 대답하는 거야?
주희야, 중부 같아, 중부 같아, 남부 같아, 북부 같아? 확실하지? 넌 알고 대답했지? 응? 자, 중부를 정복하고 그다음에 남부를 정복한 다음에 그다음에 북부를 정복해. 자, 이렇게 이제 이 말씀이 십이 장까지 쭉 연결이 되다가 뭐 십삼 장까지, 십삼 장에 정복되지 못한 땅, 하나님께서 정복하라고 했지만 정복하지 못한 땅이 있어. 어, 하나님께서 정복하라고 한 땅은 어디냐면, 자, 어, 어, 가나안 땅과 가, 가나안 땅과 아, 애굽 땅의 경계선이 있어. 가나안 땅에, 가나안 땅과 애굽 땅에 그 경계선하고 쭉 지중해라면 이 지중해 흘러, 이 지중해로 나가는 뭐가 있냐면 유브라데 강이 있거든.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점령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그렇게 점령하지 않고 이 일부만 점령했다 이 말이에요. 일부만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했는데, 자, 쭉 계속 그 이후에 여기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서만 맴맴맴 돌다 여기에서만 살다가 나중에 어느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땅을 점령하냐면 다윗 시대에, 다윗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땅을 모두 다 정복하는 거야. 솔로몬 시대는 좀 더 확장하고, 자, 이것이 이제 십삼 장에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 이 땅, 이 땅 점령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정복하지 못한 땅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고 있고, 자, 이제는 토지를 각 지파별로 분배를 해줘야 되겠지. 열두 지파별로 이제 함께 열두 지파가 싸웠으니까 열두 지파로, 열두 지파에게 이제 땅을 저 분배를 해야 되는데, 땅을 분배하기 위해서 제비 뽑는 그 사건이 십오, 십사 장부터 이제 기록이 되고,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은 이제 각 지파별로 얻은 기업에 관한 말씀이고, 십사 장부터 십구 장의 말씀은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리도 잘, 이스라엘의 지리도 땅도 잘 모르니까 이런 도시 이름이 나오는데 별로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읽을 때는 흥미가 없어. 어차피 성경 자체도 흥미가 없는데 십사 장부터 십구 장 읽을 때 얼마나 흥미가 없겠냐. 자, 그러다가 이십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도피성에 관한 얘기야. 아, 도피성은 사십팔 개의 성 중에서 몇 개의 성이 있어? 가나안 땅에 사십팔 개의 성이 있는데 사십팔 개의 성 중에 요단강을, 요단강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남부에 한 개, 북부에 한, 중부에 한 개, 북부에 한 개. 자, 요단강을 기준으로 했을 때 북쪽, 남쪽, 동쪽에 어, 남부에 하나, 중부에 하나, 북부에 하나. 그래서 도피성은 사십팔 개의 성 중에서 총 여섯 개의 성이 도피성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정해 주셨어.
도피성이 뭘까? 도피성이? 도피성. 죄 지은 사람. 죄 지은 사람이 이제 도피할 수 있는 곳이야. 예를 들어서 내가 실수해서 다른 사람을 죽였다. 내가 누군가에게 해를 끼쳤다. 그럼 붙잡히면 돌에 맞아 죽거나 화형당하거나 붙잡히면 죄값을 치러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붙잡혀서 죄값을 당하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구제하실 수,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을 주셨는데 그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뭐야? 도피성이라 이 말이야. 그래서 빨리 붙잡히기 전에 도피성으로 딱 피하면 아무리 살인자라고 해도 어, 아무리 내가 살인을 저질러서 보복을 당할 수 있으니까 살인자라고 할지라도 저 도피성으로 딱 피해만 갈 수 있으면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균형 있게 여섯 개, 중부에 두 개, 또 남부에 두 개, 북부에 두 개, 요단강 저편에, 요단강 이편에 세 개, 요단강 저편에 세 개에서 여섯 개를 이제 도피성을 만드셨는데, 이 도피성을 관리를 어떤 지파에게 하실, 하게 하셨을까? 어떤 지파에게? 어떤 지파에게 하게 하셨을까? 아무래도 어떤 지파? 이거는 공부를 안 해도 알 것 같은데 어떤 지파에게 관리하게 하셨을까? 응? 레위 지파에게 관리를 하셨겠지. 왜냐하면 이 레위 지파는, 자, 레위 지파는 자, 율법을 가르치는 어떤 그 일을 어, 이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거야. 율법을 가르친다든지 아니면 성막에서 봉사를 한다든지. 자, 레위 지파가 하는 일이 뭐야? 자, 성막에서 봉사를 한다든지 또 하나는 율법을 가르친다든지. 자, 그래서 제사장 계열은 어디에서 나오는 거야? 제사장 계열은 레위 지파에서 제사장 계열이 나오는 거야. 어, 고라당파라고 옛날에 그 민수기서에 보니까 십육 장에 보면 고라당파라고 모세를 도전하고 대적한 사람이 있었지. 자, 고라당파는 어떤 지파일까? 어떤 고라당파 어떤 지파야? 레위 지파야. 그 레위 지파로서 고라당파도 고라도 똑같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인데, 아 근데 같은 레위 지파로서 같은 레위 지파로서 왜 누구는 성막에서 대제사장 노릇하고 우리는 성막에서 이런 일을 하느냐고 하면서 이제 모세를 대적했던 사람이 고라라고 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분은 네가 세우는 게 아니야. 직분은 네가 갖는 게 아니야. 하나님 주시는 게 직분이야. 레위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 하나는 성막에 섬기라고 하시는 거다고, 각 성에서 이제 율법을 가르치도록 명령하신 직분이 이제 레위 지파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하나님이 직분을 주셨으면 그 직분에 대해서 남발하거나 직분에 대해서 절대 우리는 스스로 그 직분에 대해서 무슨 일이 있어도 어 그걸 뭐라고 그러지? 직무유기하면 안 돼. 직무유기. 자, 남발해서도 안 되고 그 직분에 대해서 남발해서도 안 되고 직무유기해서도 안 돼. 맡겨주신 사명 그대로 우리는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이십일 장을 보면 자, 레위 지파가 얻은 이제 성읍에 관한 말씀인데, 자, 다른 지파에게는 다 기업이 있어. 기업이. 자, 예를 들어 보자. 한번 지도책 보자. 지도책에 어, 땅 분배에 대해서 나와. 땅 분배에 대해서. 각 지파별 땅 분배에 대해서. 몇 페이지야? 이십오 페이지 봐봐. 이십오 페이지. 찾았어? 음, 거기 보면 자, 열두 지파의 가나안 땅 분배에 나오지. 거기 요단강을 쭉 중심으로 해, 요단강을 중심으로 하는 그 경계 라인이 잘 보이진 않지만 갈릴리 호수하고 염해 그 어, 갈릴리 호수하고 염해를 쭉 세로질러서 어, 흐르는 것이 강이야. 요단강 보이지? 응? 창조에 보여 안 보여? 응. 그 요단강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봐, 동쪽. 거기 동쪽을 보면 루벤 지파가 있고 갓 지파가 있고 동므낫세 지파가 있지. 응? 자, 이 사람들은 자, 이 사람들은 이 가나안 땅 중부와 남부와 북부를 정복하기 이전에 정복하기 이전에 먼저 요 땅을 먼저 차지한 사람들이야. 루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므낫세 반 지파, 반, 므낫세 백 명이면 오십, 그 반을 말하는 거야. 므낫세 반 지파가 먼저 이 땅을 차지해. 자, 그럼 이 땅을 차지했다고, 차지했으니까 우리는 여기 전쟁 안 해도 돼. 이것이 아니라 같은 형제이기 때문에, 형제 민족이기 때문에 전쟁에 함께 참여하는 거야. 자, 그렇게 해서 전쟁에 참여해서 이렇게 땅을 차지했는데, 땅을 차지하면서 이렇게 지파별로 나누어진 거야. 맨, 자, 여기 보니까 가장, 가장 큰 땅이 어떤 땅이야?
밑에 맨 밑에 유다 땅이지. 자, 유다 땅 그 사이 한복판에 어떤 지파가 있냐? 시므온 지파가 있어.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베냐민 지파가 있고 단 지파가 있고 에브라임, 서므낫세. 여기 왜 서므낫세지? 므낫세는 아까 저 동쪽에 반지파가 있었고 여기서는 또 그 반지파가 므낫세. 그러니까 결국 므낫세 지파가 가장 큰 땅을 차지하고 있는 거네. 그 다음에 잇사갈 지파, 스불론 지파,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 이렇게 해서 열두 개의 지파로 땅이 분배가 되었는데 이상한 것은 어떤 지파가 없어. 어떤 지파가? 에? 뭐? 맞아. 레위 지파. 자신감 있게 말해 이놈아. 어떤 지파가 없어? 레위 지파가 없다. 이거. 레위 지파가 여기 없는 거야. 레위 지파가 없는 거야. 자, 근데 여기 보면 야곱의 아들이 몇 명이야? 열두 명인데. 자, 야곱의 아들이 열두 명인데 열두 명, 그 모든 열두 명 중에 누가 있느냐면 레위 아들, 레위라는 아들이 있어요. 그러면 열두 명의 아들의 이름을 따가 열두 명의 아들의 이름을 따가지고 각각 지파로는 딱 열두 명이 맞는데, 에? 근데 레위 지파가 빠졌으면 열한 명이 돼야지. 레위 지파가 빠지면 열한 개 지파가 돼야 되지. 근데 여기 열한 개 지파야, 열두 개 지파야, 열세 개 지파야. 한번 세봐. 시작. 유치원생이다. 몇, 몇 개 지파가 있어? 다시 다시 루벤부터 시작. 하나 둘 셋로 세봐. 몇 개 지파 있어? 이런 참 단순한 놈들. 이게 무슨 어떻게 열세 개 지파냐? 왜 열두 개야? 므낫세는 동, 한 개의 지파잖아. 응? 그지? 창주야. 예? 몇 개 지파야? 열두 개 지파야. 그 이상하잖아. 레위 지파가 빠졌으면 열한 개 지파가 돼야 되는데 레위 지파가 빠졌는데 열두 개 지파가 됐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안 되지. 자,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자, 열두 명의 아들 중에서 열한 번째 아들이 누구지? 요셉이야. 자, 영적인, 자, 보자. 어, 여기에서 실질적인 장, 다시 말하면, 어, 씨, 이, 다시 말하면 요셉의 씨로 태어난 그 개념을 가지고 장자는 누구냐면 첫째라 이 말이요. 근데 이 첫째가 계모하고 동침을 해서 그 장자의 그 의미를 잊어버려 버려.
자, 그런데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열한 번째의 아들이지만 실질적으로 야곱이가 요셉이를 축복할 때 장자로 축복을 해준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장자는 항상 기업의 두 배를 받게 되어 있어. 응? 그러니까 기업의 두 배를 받게 되어 있으니까 요셉에는 그런 지파가 지파의 기업을 몇 개로 받게 돼요? 두 개로 받게 되니까 요셉의 아들인 에브라임과 자, 큰아들 므낫세, 므낫, 므낫세, 큰아들 므낫세 그 아들이 이제 지파로, 또 하나는 그 아들인 에브라임이 그 지파로 기업을 얻을 수 있게 된 거야. 에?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에브라임하고 므낫세가 있어 없어? 있지. 에? 므낫세는 이제 양쪽 진영에서 동과 서쪽, 동쪽과 서쪽에서 이제 양쪽 진영에 어, 이렇게 기업을 얻었고, 그 다음에 에브라임은 베냐민 바로 위쪽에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기업을 얻었는데, 자, 그래서 성경에서 보자. 여기 잡아봐. 성경에서 에브라임아, 에브라임아라고 할 때는 어떤 나라를 대표하는 이름일까? 성경 에브라임아, 에브라임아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들어봤지? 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라고 하는 말도 있고 에브라임아, 에브라임이라는 말도 있어요. 그럼 에브라임이라고 나올 때는 그 에브라임 지파, 한 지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전체성을 가지고 있는 거야. 에브라임 지파는 한 지파이지만 에브라임아, 에브라임아라고 할 때는 열 개의 지파의 대표성을 말할 때 에브라임 지파라고 그러는 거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라고 할 때는 이스라엘 전체의 그 개념을 가지고 예루살렘이라고 말하는 거야. 예루살렘은 열두 지파의 전체성을 가지고 있어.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의 전체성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이해했어? 자, 이렇게 해서 일곱 개의, 열두, 열두 개의 땅을 분배를 받았어. 근데 어떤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못하지 보니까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못했다 이 말. 왜 땅, 왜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못할까? 여기 땅을 분배받다는 말, 분배받았다는 말은 그 땅에서 집도 짓고 살 수 있고 그 땅에서 농사도 지고, 농사도 짓고 그 땅에서 돈벌이도 할 수 있다 이 말이요. 근데 레위 지파는 어디서 살라고 지정해 주지 않았어. 다시 말하면 기업을 하나님께서 어 이제 물려주지 않았다, 기업을 주지 않았다 이 말이요. 왜 그랬을까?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는 어떤 한 그룹 속에서, 다시 말하면 어떤 한 지역에서 너희들끼리 모여서 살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각 지파별로, 자, 총 아까 몇 개 성이 있다고 그래서 사십팔 개 성이 있다고 그랬지. 각 지파별로 하나님께서 각 지파별로 성을 하나님께서 여기 몇 개씩 주냐면 열두 지파의 영토에서 다 이렇게 이제 분배해서 하나님께서 그 성을 주셨, 저, 어, 각 지파별로 하나님 성을 주셔. 레위 지파에게 성을 분배해서 준다 이 말이요. 에브라이, 에브라임에는 에브라임의 또 레위 지파들이 살 수 있는 성을 주고, 응? 또 이제 여기 루벤 지파에서는 거기에서 이제 성을 떼가지고 레위 지파가 살 수 있도록 이제 허락해주고. 이 했어 못했어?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뭘까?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뭘까? 그렇게 하신 이유가? 응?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겠어? 그렇게 하신 이유가. 응? 그렇게 하신 이유. 자, 아까 레위 지파가 하는 일이 뭐라고 그랬어? 레위 지파가 성막에서 섬기고 그리고 또 율법을 가르치는 일을 했다 이 말이야. 자, 근데 성막은 각 지파별로 있어. 오직 예루살렘에만 있었어. 예루살렘에만 있었지. 그래서 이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 너희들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사를 드릴 때 제사를 어떻게 드릴 것인가에 대해서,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치느냐에 대해서, 희윤, 희윤아, 희짬, 희재야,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통해서 그 모든 성막에서 제사를 드리는 방법이라든지 율법에 대해서 가르치도록 각 성에 분배해서 거하게 하셨다 이 말이요. 이해했어? 자, 그게 이제 이십일 장에 관한 얘기. 이십이 장의 말씀은 아, 이제 저 도피성 선정, 아까 도피성에 대해 얘기했잖아. 그 도피성을 선정하는 그 말씀에 관해서. 이십삼 장은 임종을 앞둔 여호수아가 지도자를 불러놓고 이제 고별사를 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죽게 되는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고별사. 자, 너희들이 죽을 때도 그냥 죽지 말고 자녀들 죽기 전에 다 자녀들 모아놓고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유언을 남길 수 있어야 돼. 알았어? 어떻게 죽어야 돼? 신앙의 유언을 남기고 남기면서 자녀들을 자녀들 앞에서 천국 갈 수 있어야 돼. 응? 그래서 기도해. 하나님, 내 인생의 삶 속에서 마감이 올 때 정말로 자식들을 다, 자식도 없는 것들 앞에서 지금 자식 얘기하고 있는데 빨리 자식 좀 낳아라. 해?
그냥 낳으면 안 되고 결혼해서 낳아야 돼. 자, 해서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이게 가장 최고의 유산이야. 자식에게 돈을 물려주는 것보다 자식에게 돈 물려주는 것보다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 최고의 기업이야. 최고의 기업. 최고의 기업. 그래서 지금 여호수아가 마지막 세상을 뜨면서 지파 지도자를 불러놓고 유언을 하는 말씀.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가 죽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 죽으면서 하나님만을 잘 섬길 것을 당부하고 이제 세상을 떠는 거야. 우리 청년들아, 오직 예수야, 오직 말씀이야. 우리가 신앙, 자, 신앙생활 잘하면 절대 이것은 낭비가 아니고 이것은 절대 소비가 아니고 이건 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준다는 사실을 알면서, 아까 도피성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옛날에는 저 도피성으로 피했어, 피해야 살 수 있지만 지금 우리의 도피성은 누구겠어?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예수 안에 도피, 아무리 세상에서 죽을 죄를 줘도 예수 안으로 도피하면 예수님에 의해서 절대적으로 산다 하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오직 우리 청년들은 예수에게만 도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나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영적 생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만이 나의 도피성입니다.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축복하오니 믿음으로 생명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